우리 선생님이 아침에 출근하는데 사과 먹다가 <laughs> 턱 관절이 아파가지고 갑자기 급하게 이제 좀 해결을 해드리려고 급하게 찍게 됐습니다. 지금 이쪽이 아프신 거죠?
예.
왼쪽이 턱이 아프고, 턱 높이는 뭐 본인이 느끼기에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차이는 없고. 아 해볼게요. 불편하세요?
조금요.
조금 불편하고. 앙 물어볼까요? 불편하세요?
예.
네, 자, 근데 이제 교근이나 이런 데를 보통은 이제 턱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직적으로는 조금 힘을 잘 못 쓰는 거예요. 웬만한 근골격계는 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눌러주고 아 해보세요. 불편해요? 아까보다?
나 괜찮아요.
아까보다 좀 괜찮고. 자, 다시 앙 물어볼까요? 아까보다 어때요?
좀 괜찮아요.
네, 좀 괜찮아요. 뭐 우리가 뭐 손목 보호대라든지 무릎 보호대 뭐 러닝 하시는 분들 하잖아요. 다 똑같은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쪽에 텐션이 그런 이제 수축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받쳐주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턱관절 같은 경우에는 상부경추가 관여를 많이 해요. 물론 이제 귀에도 많이, 청각 같은 데도 1, 2번이 많이 했지만 이렇게 subluxation을 좀 찾아보는데 여기보다 이쪽이 불편하죠.
예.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버텨볼게요. 힘 빼시고, 그다음에 밑에서 위로 이렇게 눌러봤을 때 어디가 좀 불편하세요?
왼쪽이요.
왼쪽에 힘 빼보시고. 힘이 자꾸 들어간다 그러면 그냥 한숨을 한번 쉬어줄게요. 한숨 내쉴 때 천천히. 그쵸. 그러면 힘이 쫙 빠져요. 여기랑 여기랑 이쪽이 조금 걸리네요. 이렇게 걸려놓고 쭉 돌려놓고. 자, 힘 안 빠질 때는 한숨. 이게 막 누르고 있다 뭐 이런 느낌보다 살짝 뭐 받쳐놓는다, 그런 느낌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엄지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도록 쭉 턱을 들어볼게요. 턱을 들어보면 돼요. 턱을. 그렇죠. 그럼 힘 들어오는 거 느껴져? 예. 힘 빼시고, 그리고 다시 받쳐주고. 한 번만 더 턱을 쭉 들어볼게요. 힘 빼시고, 둘, 셋. 이런 식으로. 지금 4번도 보통 갑자기 급성으로 이제 턱관절에 통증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뭐 눌려서 잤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아니면 목을 좀 이렇게 꺾어놓고 잤다든지. 자, 똑같이 뒤로 쭉 젖혀 보실게요.
힘 빼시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숨 크게 들어마시고 내쉬세요. 잘 됐죠? 우리가 ASMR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소리가 안 먹었을 것 같은데. 그리고 고개 돌려주고 턱은 살짝 아래 방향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숨 크게 들어마시고 내쉬세요. 이렇게 해주면, 자, 아 해볼까요? 아까보다 어때요?
좋아요.
다시 앙 물어볼까요? 통증이 아까 10이었으면 지금 한 몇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 3?
2 정도, 2, 3. 그럼 한 80% 줄어들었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보여주려고 했던 게 뭐냐면은, 내가 턱관절을 잘 한다, 관리를 한다, 이게 아니라 우리 목 같은 경우도 이 턱관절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이제 목 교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관련이 있다.